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사 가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 중에서도 수나사, 볼트라고도 이야기하죠. 이 볼트에 대해서 볼트를 여기 나사산을 가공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실습을 통해서 가공한 나사산이 이렇습니다. 이걸 어떻게 가공하는지에 대해서 선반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 가공하기 전에 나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나사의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나사의 구조는 자, 이 외경 부분, 외측 부분을 바깥지름이라고 이야기하죠. 바깥지름. 그 다음에 이 안쪽 부분, 나사산이, 이게 나사산이고 이게 나사산입니다. 나사산. 이 부분이 골이라고 합니다. 골. 안쪽 골 부분은 골지름, 바깥 부분은 바깥지름. 그 다음에 나사산과 산 사이의 거리는 피치. 보통 피치는 뭐 1.0부터 해서 뭐 많죠. 1.5, 2.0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피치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보통 요 산과 산 사이에 하나 산과 산 사이 거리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나사의 보통 일반적인 나사의 각도는 60도입니다. 그래서 나사를 가공하는 이 바이트라고 하는데, 바이트의 각도도 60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0도짜리 바이트를 가지고 나사를 한번 가공하겠습니다. 실제 바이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요 끝에가 60도입니다. 요 끝에 각도가. 자, 여기에 나사 바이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나사를 가공하기 전에 선반에서 물렸을 때 보통 여기 이쪽에 모따기를 좀 하고, 이쪽 편에 끝나는, 시작되는 부분, 끝나는 부분에 모따기를 하고, 이 중간 부분에는 조금 홈을 파놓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나사를 절입을 하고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이거는 회전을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렇게 이송을 합니다. 이송을 할 때 이 회전하는 속도에 따라서 비율로 이게 이렇게 이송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렇게 자동으로 쭉 하면 여기서 이 공백이 있어야 딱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이 공백이 없으면은 잘못하면 계속 지나가고 이러면은 위험하기도 하고 이 부분을 깎아 먹기도 하기 때문에 일정한 부분에 공백을 이렇게 둡니다. 공백을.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나사 선반으로 수나사를 어떻게 가공하는지 실질적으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재료를 이용해서 일단은 나사를 가공하기 전에 외경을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가공하기 전에 지름을 한번 볼게요. 지름이 지금 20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0인데 이거를 16짜리 이 너트가 이게 16짜리 M16짜리가 있어서 16에 맞게 수나사를 가공을 해서 한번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나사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짜리를 16까지, 지름을 16까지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한번 측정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7이 되었습니다. 그럼 1mm인데 원래 16으로 해야 되는데 원래 나사의 특징상 한 0. 한 2, 3mm나 많게는 0.5mm까지 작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 너트가 원활하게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조금 작게 하겠습니다. 자, 선반 속도를 일단 높여주고 RPM 1850에서 1060으로 올렸습니다. 자, 조금 빠른 걸 느끼겠죠? 여기에 이제 1mm를 깎아야 되는데 한 1.3mm 정도로 깎아 보겠습니다. 자, 1mm 깎았고요. 다시 0.3.
마지막으로 생각할 때는 천천히 가공면을 생각해야 됩니다. 천천히 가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할 때는 그대로 빠져나오는 게 아니고 뒤로 이렇게 빼서 닿지 않게, 뒷날이 닿지 않게 이렇게 가공하는 게 좋습니다. 중간에 중간에 가공하는 거는 관계가 없는데 마지막 최종 가공이라고 생각할 때는 이렇게 뒷날을 닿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측정해 보니까 15.7 정도 나왔습니다. 약 0.3mm가 작은데 이 정도가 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지금 열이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지금 열이 나오는 게 보이죠? 자, 이렇게 자, 이제 내경도 15.7로 깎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홈바이트를 이용해서 아까 도피를 만들어야 된다 그랬죠? 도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다시 이 정도로 자, 됐죠? 중간에 홈을 뭐 크기는 관계없이 적당하게 이렇게 홈을 팠습니다. 홈을 파고 그 다음에 모따기 바이트로 모따기를 하고 나사 가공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모따기 바이트입니다. 양쪽을 다 가공하게 하는 90도로 되어 있죠. 모따기는 45도로 되어 있으니까 이거 자체는 90도인데 한쪽 면으로 봐서는 45도니까 모따기 바이트로 모따기를 적당히 한 1mm 정도, 1이나 1.5 이 정도로 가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편에는 그렇게 많이 못하죠. 자, 이렇게 모따기를 했습니다. 자, 모따기를 끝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생긴 바이트가 나사 바이트입니다. 나사 바이트를 이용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사를 가공하기 위해서는 기어 변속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 이 기어 이쪽을, 자, 보통 일반적인 오른 나사는 이쪽으로 이렇게 기어 변속을 하고, 여기에 보면은 미터가 M이라는 게 있죠. M이 있고 I라는 게 있는데, M은 미터 나사, I는 인치 나사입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데는, 미국은 인치 나사를 쓰는데 우리나라는 미터 나사를 쓰기 때문에 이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인치 나사를 제작할 때는 이걸 봐야 되는데 우리는 미터 나사이기 때문에 이걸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요거하고 같이 가공을 해보려니까 요걸 재보니까 피치가 2.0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2.0을 놓으려면은 밑에서 여기 보면 2.0 요렇게 여기가 2.0이죠. 2.0은 BC죠. BC. BC. BC고 여 위에 1, 2, 3, 4 해갖고 8까지 요 숫자가 있고, 그럼 요 숫자는 뭐냐? 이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이 숫자. 자, 이 숫자. 이 숫자를 돌릴 때는 이거를 맨 위로 올리고 이렇게 돌려주고 필요한 숫자에 그 다음에 이렇게 잠그는 겁니다. 2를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풀고 2를 가고 잠그고, 그럼 잠그면은 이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더 이상 돌아가진 않습니다. 다른 도로 갈 때는 풀고 다시 3으로 놓고 잠그고, 4로 놓고 싶다. 풀고 이렇게 해서 잠그고, 풀고 항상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여기에서 1로 해야 되니까 1에 가갖고 BC로 하면은 요게 1에 BC를 선택하면은 요게 피치가 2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요건, 자, 이걸 풀고 1로 올렸죠. 이 화살표 방향을 1로 하고 잠가 줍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안 움직이고 1로 세팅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두 개, 이 두 개를 BC로, 여기 보면은 A, B, A, B, C, C, D가 있죠. A, B, C, D. 그럼 여기 화살표에다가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 화살표 방향으로. 그럼 우리가 BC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BC로, B로, 화살표가 B. 밑에 거는 C로 해야 되죠. 여기 보면은 C로 해야 되기 때문에 화살표를 D가 아니고 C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여기는 중립입니다. 중립. 중립을 놓으면 안 돌아가는 거고, 자, C로 놓았죠. B와 C로 놨죠. B와 C로 놓고 요건 1로 놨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피치 2라는 나사산이 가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여기에도 미터가 있고 인치가 있죠. M이 있고 I가 있죠. 그럼 이 방향을 M으로 놔야 됩니다. M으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요거는 자동 가공할 때는 요 모양, 요거는 나사 모양은 나사 모양, 그럼 나사 모양으로 이렇게 요 화살표가 나사 모양으로 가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럼 모든 세팅이 다 끝났어요. 요건 나사 모양, 요거는 미터 나사, 그 다음 BC에다가 1로 놨을 때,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한번 봅시다. 이게 이제 돌리면은 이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 같이 나사 스크류가 같이 돌아가죠. 이게 같이 돌아가면 이게 비율을 일정 비율로 이게 회전에 따라서 빨리 돌아가면 이게 빨리 돌아가고 이렇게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지금 나사를 가공할 때는 회전을 이렇게 빨리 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회전 속도를 많이 낮출게요. 자, 125 정도로 RPM A 방향으로 놨을 때 125죠. 요게 A. 125로 RPM을 125로 놓겠습니다. 요것도 초보자한테는 상당히 빠른데, 그럼 조금 더 천천히 해볼까요? 위험하니까. 뭐든지 빠르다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뜻하죠. 125다 한 단계 낮은 수치. 75로 한번 해볼게요. 자, 75로. 자, 이게 75입니다. RPM 75로 돌아가는 겁니다. 자, 75로 한번 해볼게요. 그랬을 때 이 나사바이트를 이제 이렇게 접근을 시키겠죠. 접근을 시켜서 얼만큼 한번 들어가면은 이게 보통 보면은 여기에 데이터를 한번 보고 이야기할게요. 여기에 보면 피치가, 여기 피치가 2.01 같은 경우에는 보통 8번 정도, 뭐 이거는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은 한 8번 정도 깊이를 8번에 걸쳐서 가공을 해야 됩니다. 처음에 1회 때는 Y축을 0.35, 2회 때는 0.25, 0.19, 0.12, 0.10 이런 거를 보고 딱 정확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은 여기서 보면 처음에는 나사의 끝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기 때문에 조금 많이 들어가도 되는데, 마지막 절삭할 때는 그 나사의 면도 깨끗하게 해야 되고 또 전체의 나사면이 닿기 때문에 상당히 적게 들어가야 됩니다. 마지막일 때는. 이렇게 해서 한 8번 정도 해서 나사산을 완성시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나사바이트고 이 공작물이죠. 이게 처음에 이제 터치가 됐을 때, Y축으로 이렇게 터치가 됐을 때 요 눈금을 봐야 됩니다. 여기 눈금을 보고 여기 한번 와줄래요? 터치가 됐을 때 Y축을 제로로 맞췄습니다. 제로로. 자, 저게 터치가 됐을 때 Y축을 제로로 맞춘 상태에서 이제 아까 비율대로 들어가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한번 돌려보고 이제 실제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처음에 0.35라고 돼 있죠. 자, 0.35, 0.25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처음에 0.35 꼭 그걸 따를 필요는 없는데 한 0. 요 한 칸이 0.2니까 0.4 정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0.35, 0.4 그렇게 놓고 이거를 눌러줘야 같이 이렇게 자동으로 이게 가는 걸 보이죠. 자, 이렇게 나사산이 가공되는 것을 보입니다. 자, 여기서 이쪽에서 가까이. 자, 이게 이제 이렇게 왔죠. 그럼 여기에서 아까 0.3에서 뒤로 빼줍니다. 뒤로 빼주고 충분히 빼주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아까 0.35보다도 이제 더 크게 이렇게 해서 중간에 이제 이렇게 절삭유, 태핑유를 한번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면 좋습니다. 그래야 원활하게 가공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이제 아까 넣는 것보다 조금 더 이렇게 자, 이 공백 안에 그 허공에서 멈추고, 이거는 Y축은 다시 뒤로 빼고 이렇게 돌아와서 아까 넣는 것보다 조금 더 깊이 여기서 눈금을 보면은 조금씩 더 깊이 넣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까는 요 1.0까지 올라갔는데 1.23 정도 이렇게 해서 0. 얼마 더 들어갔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몇 분에 걸쳐서 다시 이러면 이제 처음에 0보다 더 빠져나와야 되겠죠. 빠져나와야 터치가 안 되겠죠. 그러면 일로 이렇게 다시 빠져나와서 여기서보다 아까 여기 있으니까 조금 더 깊이 넣고, 얼마가 들어갔다는 걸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아까 얼마가 처음에 들어갔다는 걸 기억을 하고, 중간에 또 기름을 한 번씩 이렇게 칠해주고, 자, 이제 점점 나사산이 완성이 되어 가고 있죠.
한번 중간에 한번 조립을 해 볼게요. 나사 볼트 너트를 한번, 자, 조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이 지금 나사 잘 들어가는 거 보이죠? 이 나사가 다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자, 아주 잘 됐네요. 나사가. 오랜만에 나사 가공을 했는데 생각보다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볼트가 아주 원활하게 잘 들어가죠. 자, 오늘은 이렇게 선반을 이용해서, 선반의 나사 바이트를 이용해서 나사에 대해서 수나사를 어떻게 가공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피치도 맞춰야 되고, 여기에 나사산에 뭐 이렇게 속도도 맞춰야 되고 여러 가지 조금 조건이 있는데 해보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물론 잘 안됩니다. 몇 분 실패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잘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